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는 가을 오후, 나는 말 등에 올라타는 순간부터 후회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에서 벗어나 제주도의 푸른 초원으로 도망치듯 내려온 지 겨우 사흘째. 승마를 배우러 왔어요. 라고 말하며 등록한 그날, 나는 그냥 자유를 꿈꿨을 뿐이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말의 등은 단단하고 차갑게 느껴졌고 내 다리는 이미 떨리고 있었다. 준비됐어요. 출발, 코치의 외침이 들리자마자 말이 앞으로 쏜살처럼 달려나갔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필사적으로 고삐를 쥐었지만 균형을 잃고 그대로 말에서 떨어졌다. 세상이 빙글빙글 돌며 땅바닥이 다가오는 그 순간 나는 생각했다. 이게 끝인가? 이렇게 허무하게? 하지만 끝이 아니었다. 강한 손이 내 팔을 붙잡아 끌어올렸다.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그 목소리는 바람처럼 스치며 내 귓가를 울렸다. 눈을 뜨니 그녀가 있었다. 카우걸처럼 보이는 여자, 검은 모자를 쓰고 청바지 차림에 가죽 장갑을 낀 손이 내 팔을 여전히 쥐고 있었다. 그녀의 눈은 깊고 검었으며 그 안에 담긴 걱정은 나를 사로잡았다. 심장이 멎었어요. 나는 중얼거렸다. 그녀가 웃었다. 아직 안 멎었네요. 제가 잡았으니까. 그 손의 온기가 내 차가운 피부를 녹이는 듯 했다. 그 순간 제주의 바람이 멈춘 것 같았다. 나는 김서연이었다. 28살, 서울에서 마케팅 회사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장인. 아니, 평범하지 않았다. 매일 아침 지하철에서 사람들 틈에 끼어 출근하며 나는 숨이 막혔다. 엄마의 전화는 항상 똑같았다. 서연아, 언제 결혼할 거니? 나이도 많아졌어. 이웃집 지은이는 벌써 애를 셋이나. 나는 웃으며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울고 싶었다. 결혼. 남자와. 그게 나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는 걸 20대 초반부터 알았다. 첫사랑은 여대 동기였다. 그녀의 손을 잡았던 그 밤, 나는 비로소 나 자신을 느꼈다. 하지만 한국에서, 특히 우리 집안에서 그건 금기였다. 레즈비언. 그건 서구의 병이야. 너 미쳤어. 아버지의 말처럼 나는 그 사랑을 묻었다. 그리고 이제 제주로 왔다. 승마 클럽을 통해 자유를 찾으려 했다. 말타기. 그건 변명일 뿐 그냥 도망치고 싶었다.
클럽은 제주도의 한적한 마을, 한라산 기슭에 있었다. 주변은 푸른 초원과 야생화로 가득했지만 여름의 더위가 가시지 않은 가을이었다. 클럽 주인은 할아버지로 여기 오는 손님들은 다 무언가에서 도망치는 사람들이야 라고 웃으며 말했다. 그날 오후 그녀를 만난 후 나는 클럽 사무실에서 팔에 난 멍을 치료받았다. 이름이 뭐예요? 그녀가 물었다. 서연. 김서연. 나는 민준. 아니, 이지민. 여기서 말 돌보는 애예요. 그녀의 미소는 제주의 햇살처럼 따뜻했다. 지민은 26살, 제주 토박이었다. 아버지가 클럽을 운영하다 돌아가신 후 그녀가 대신 나섰다. 카우걸. 그건 미국 영화에서나 나오는 거예요. 여기선 그냥 말지기죠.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거칠었고 눈빛은 강인했다. 우리는 그날 저녁 클럽 근처 작은 선술집에서 막걸리를 마셨다. 왜 승마를 배우러 왔어요? 그녀의 물음에 나는 솔직히 말했다. 도망치려고요. 서울이 숨 막혀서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제주도 와서도 도망치는 사람 많아요. 하지만 말 타다 보면 자유가 느껴져요. 바람이 당신을 안아주는 기분. 그날 밤 숙소 침대에 누워 나는 그녀의 손을 떠올렸다. 그 온기, 그 순간 심장이 멎을 듯한 떨림. 이게 뭐지? 그냥 감사함인가? 하지만 아니었다. 다음 날 아침, 다시 클럽으로 갔을 때 지민이 기다리고 있었다. 오늘은 천천히 해요. 제가 타고 가는 걸 봐요. 그녀가 말에 올라타는 모습은 아름다웠다. 제주의 바람에 흩날리는 긴 머리, 말의 근육이 꿈틀거리는 등에 몸을 맡긴 채 자유롭게 달리는 그녀. 나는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벅찼다. 이제 당신 차례. 그녀가 내 손을 잡아끌었다. 다시 그 손 비워낸 고삐가 아니라 내 손바닥을 감싸는 손 숨 쉬어요. 말은 당신의 일부예요. 그녀의 속삭임이 귓가에 스쳤다. 우리는 천천히 초원을 걸었다. 말의 발굽소리, 바람의 속삭임, 그리고 그녀의 숨결. 그날 나는 처음으로 웃었다. 진심으로. 시간이 흘렀다. 일주일, 두 주, 매일 아침 제주도의 새소리에 깨어나 클럽으로 향했다. 지민은 내 선생님이 되었다. 허리 펴요. 무릎은 이렇게. 그녀의 손이 내 허리를 바로잡을 때마다 전율이 일었다. 우리는 점심을 함께 먹었다. 제주 흑돼지 구이, 신선한 해초 비빔밥. 제주 음식은 바다와 산이 어우러진 맛이에요.
서울 음식처럼 차갑지 않아요. 그녀가 말했다. 그녀의 가족 이야기도 들었다. 어머니는 홀로 아이를 키우시며 지민에게 여자는 강해야 산다고 가르쳤다. 아빠 돌아가신 후 나는 말들이 가족이 됐어요. 그들은 배신하지 않으니까. 그녀의 눈에 스치는 슬픔. 나는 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첫사랑, 그 끝, 그리고 가족의 압박. 엄마는 아직도 좋은 남자 소개팅을 시키세요. 하지만 나는 여자를 사랑했어요. 말하는 순간 눈물이 흘렀다. 지민은 조용히 내 손을 잡았다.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사랑은 자유예요. 제주처럼, 바람처럼. 그날 저녁, 우리는 해변으로 갔다. 제주의 검은 모래사장, 파도 소리가 우리를 감쌌다. 승마 클럽 근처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걸 몰랐어요. 내가 말했다. 그녀가 웃었다. 비밀 장소예요. 나만 아는. 우리는 맥주 캔을 들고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별이 총총한 하늘 아래 그녀의 어깨가 내게 기대왔다. 서연 씨, 당신 오기 전엔 제주가 그냥 일상이었어요. 이제는 기대돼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나는 그녀의 손을 마주 잡았다. 그 순간 심장이 다시 멎을 듯 했다. 입술이 스쳤다. 부드럽고 짭짤한 바다맛 키스였다. 제주의 밤바람이 우리를 축복하듯 불어왔다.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다음 날 클럽에 서울에서 온 전화가 왔다. 엄마였다. 서연아, 언제 올라와? 회사도 쉬고 소개팅도 해야지. 나는 조금 더 있다 갈게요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지민과의 이 감정, 이 자유. 한국 사회에서, 특히 우리처럼 보수적인 집안에서 이건 용납되지 않을 터였다. 문제 없어요. 지민이 물었다. 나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이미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다. 가을이 깊어지며 제주의 공기가 차가워졌다. 나뭇잎이 붉고 노랗게 물들어 초원을 수놓았고 매일 아침 안개가 산등성이를 감쌌다. 지민과의 나날은 꿈 같았다. 우리는 승마 수업 후에 작은 카페에 들렀다. 제주 특산차, 귤차를 마시며 그녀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었다. 아빠가 말 타는 걸 가르쳐 주셨어요. 지민아, 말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 내 마음을 읽으니까라고. 그녀의 미소는 쓸쓸했다. 아버지의 죽음 후 어머니는 제주를 떠나 서울로 가셨다. 혼자 남아서 클럽을 지키는 게 제 선택이었어요. 자유로워지려고. 나는 그녀의 손을 쓰다듬었다. 당신은 강해요. 나처럼 도망치지 않고. 그녀가 웃었다. 당신도 강해요. 서울에서 버티며 살아온 거잖아요.
그날 오후, 우리는 함께 말을 타고 한라산 기슭으로 갔다. 더블 라이딩. 그녀가 앞에, 내가 뒤에. 그녀의 등에 기대며 바람을 느꼈다. 서연 씨, 느껴보세요. 이 속도, 이 자유. 말의 리듬이 우리 몸을 흔들었다. 땀이 배어 그녀의 셔츠가 피부에 달라붙었고 나는 그녀의 냄새 땀과 풀냄새 섞인 를 맡았다. 정상에 도착해 우리는 내려서서 앉았다. 제주의 전경이 펼쳐졌다. 푸른 바다, 검은 용암지대, 그리고 멀리 보이는 한라산 정상. 여기 오면 모든 게 작아 보여요. 걱정도 두려움도. 지민이 말했다. 나는 그녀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당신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우리는 다시 키스했다. 이번엔 더 깊고 더 절박하게. 그녀의 손이 내 등을 쓸어내리며 나는 처음으로 완전한 안식을 느꼈다. 하지만 현실은 제주 바깥에 기다리고 있었다. 서울 회사에서 이메일이 왔다. 김서연 씨, 휴가 연장 불가. 다음 주 월요일 복귀. 나는 지민에게 말했다. 돌아가야 해요. 곧 그녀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렇게 빨리. 조금 더 있어요. 집안일도 있고. 엄마가. 나는 말을 흐렸다. LGBT에 대한 한국 사회의 시선, 뉴스에서 본 혐오 범죄 기사들. 제주라고 안전한 건 아니었다. 클럽 손님 중 한 명이 우리를 보며 수군거렸다. 저 애들, 좀 이상하지 않아? 지민은 무시했지만 나는 불안했다. 우리 숨겨야 할까요? 내가 물었다. 그녀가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사랑은 숨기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조심할게요. 그 주말 우리는 제주의 전통 축제에 갔다. 추분 무렵 마을에서 열리는 단오제. 길거리에는 떡과 과일이 놓여 있고 사람들이 한복을 입고 춤을 췄다. 지민이 내 손을 잡아끌었다. 이게 제주의 문화예요. 조상들이 바다에 제물을 바치던 날 우리는 함께 떡을 먹고 노래를 불렀다. 밤이 되자 모닥불이 피워졌다. 서연 씨, 춤춰요. 그녀가 나를 끌어당겼다. 불꽃이 우리의 얼굴을 비추며 우리는 빙글빙글 돌았다. 그 순간 나는 서울의 압박을 잊었다. 하지만 축제 끝자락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서연아, 돌아보니 엄마였다. 서울에서 갑자기 내려오신 모양이었다. 어머니, 나는 얼어붙었다. 지민이 손을 놓았다.
엄마의 눈은 날카로웠다. 여기서 뭐해? 회사도 안 나가고 이 여자랑. 지민을 쏘아보는 시선. 나는 변명했다. 지민이는 선생님이에요. 승마 배우러 왔어요. 하지만 엄마는 믿지 않았다. 승마. 웃기지 마. 너 또 그 이상한 짓거리 하니? 집에 가자. 당장. 집으로 끌려가는 길, 나는 지민을 돌아보았다. 그녀의 눈에 담긴 슬픔. 기다려요. 내가 속삭였다. 하지만 엄마의 차 안에서 나는 울었다. 엄마, 왜 그래요? 나 그냥 행복하고 싶은데. 엄마의 대답은 차가웠다. 행복. 그건 가족의 행복이야. 너 혼자서 망치는 거 못 봐. 서울로 돌아온 후 나는 지옥을 맛보았다. 회사에서 야근이 쌓였고 엄마의 전화는 매일 왔다. 그 여자랑 끊어. 아니면 집에서 쫓아낼 거야. 이 지민과의 통화는 짧아졌다. 서연아, 괜찮아. 나 여기서 기다릴게. 그녀의 목소리가 위로가 되었지만 거리는 멀어졌다. 한 달 후 나는 다시 제주로 갔다. 휴가라기보단 도피. 클럽에 도착하니 지민이 달려왔다. 서연 씨, 우리는 안겼다. 하지만 그녀의 눈가는 붉었다. 무슨 일 있었어? 내가 물었다. 그녀가 고백했다. 클럽에 당신 엄마가 사람 보냈대. 나에 대해 물어보고 갔어? 충격이었다. 엄마의 개입, 그 강박. 우리는 그날 밤 클럽 뒤편 오두막에서 이야기를 나눴다. 나는 포기 못해요. 당신 사랑해요. 지민이 말했다. 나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갈등이 시작되었다. 가족을 버릴 순 없어요. 왜 내가 말했다. 그녀의 표정이 아팠다. 그럼 나를 버리는 거예요. 그 물음이 가슴을 찔렀다. 겨울이 다가오며 제주의 공기가 더 차가워졌다. 우리는 관계를 이어갔지만 균열이 생겼다. 지민은 점점 멀어지는 듯했다. 당신이 서울로 가면 나 혼자 남아요. 그녀의 말, 나는 안심시키려 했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겨울 제주는 눈으로 뒤덮였다. 한라산은 백설로 장식되었고 클럽의 초원은 하얀 카페트처럼 펼쳐졌다. 승마 수업은 중단되었지만 우리는 매일 만나 말을 돌보았다. 눈속 말타기는 로맨틱해요. 지민이 웃으며 말했다. 우리는 따뜻한 코코아를 들고 마구간에서 시간을 보냈다. 그녀의 손이 내 손을 감쌀 때 추위가 녹는 듯 했다. 서연 씨, 크리스마스에 제주에 있어요. 그녀의 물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올게요. 엄마한테는 출장이라고 할게.
하지만 엄마의 그림자는 길었다. 서울로 돌아간 후 그녀는 내 방을 뒤졌다. 이게 뭐야? 그 여자 사진, 휴대폰에 저장된 지민의 사진. 나는 빼앗겼다. 엄마, 제발. 그건 제3이에요의 싸움은 격렬했다. 3. 내가 레즈비언이면 집안 망신이야. 조상님들한테 죄 지은 거야. 엄마의 울음소리. 아버지는 침묵했다. 서연아, 엄마 말 들어. 치료받아. 병원에 가자. 그 말에 나는 무너졌다. 한국의 보수주의 LGBT를 치료 대상으로 보는 시선. 뉴스에서 본 동성애자 자살 사건들. 나는 제주로 도망쳤다. 지민은 공항에서 기다렸다. 왔어. 이제 어떡할 거야? 우리는 호텔로 갔다. 제주의 작은 리조트, 바다를 마주한 방. 그 밤, 우리는 처음으로 완전히 서로를 가졌다. 그녀의 피부는 부드럽고 따뜻했다. 사랑해, 서연아. 그녀의 속삭임이 내 몸을 떨리게 했다. 키스, 손길, 숨결. 제주의 파도 소리가 우리의 리듬을 더했다. 아침에 깨어났을 때 그녀는 내 가슴에 기대어 잠들어 있었다. 이게 영원했으면 내가 중얼거렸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다음 날 클럽에서 소문이 돌았다. 지민이 그 여자랑. 동성애자래. 손님들의 시선. 지민의 어머니가 서울에서 돌아오셨다. 미나, 그만둬. 클럽 팔아. 서울로 와. 어머니의 말에 지민은 울었다. 엄마, 나 이게 맞아요. 사랑이에요. 하지만 어머니는 제주에서 그런 건 용납 안 돼. 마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제주의 작은 공동체, 소문이 빠르게 퍼지는 곳, 우리는 압박을 느꼈다. 나는 결단을 내렸다. 서울 그만두고 제주로 올게. 당신과 함께. 지민의 눈이 밝아졌다. 진짜. 우리 둘이 클럽 운영해요. 꿈 같은 계획. 제주에서 작은 카페 열기, 승마 투어 사업. 하지만 운명은 비웃었다. 회사에서 해고 통보가 왔다. 개인 사정으로 휴가 과다. 복귀 안함. 엄마의 손이 닿은 게 분명했다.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엄마에게 소리쳤지만 그녀는 내가 잘못한 거지 라고 했다. 지민과의 관계는 깊어졌다. 우리는 제주의 겨울 축제, 설날에 함께 보냈다. 떡국을 끓이고 세배를 올렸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축제 중 익숙한 얼굴이 나타났다. 내 사촌 언니, 엄마가 보낸 스파이. 서연아, 엄마가 걱정돼서. 그 여자랑 헤어져. 아니면 위협. 나는 지민을 보호하려 애썼다.
가지마, 나랑 있어. 하지만 그녀의 눈에 두려움이 스쳤다. 충돌이 터졌다. 그날 밤 클럽에서 다툼. 서연 씨, 당신 가족이 날 파괴해요. 클럽에 손님 안 와. 어머니도 지민의 분노. 나는 울었다. 미안해. 내가 해결할게. 하지만 해결은 멀었다. 지민이 말했다. 휴식이 필요해. 조금 떨어져 있어요. 그 말은 칼날 같았다. 서울로 돌아간 나는 우울증에 빠졌다. 약을 먹고 친구들에게 털어놓지 못했다. 한국의 LGBT 커뮤니티, 온라인에서만 만날 수 있는 곳, 제주에서 사랑했는데 가족 때문에 포스트를 올리니 응원이 왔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엄마의 압박은 계속되었다. 결혼 안 하면 상속 없어. 돈, 가족, 사회의 족쇄. 봄이 왔을 때 지민에게서 연락이 왔다. 서연아, 나의 다른 사람 만났어. 왜 충격? 누구? 클럽 새 코치. 이해해줘. 배신의 아픔. 그녀가 포기한 건가? 아니, 나 때문이었다. 당신이 선택한 거잖아. 가족 통화가 끊겼다. 봄바람이 제주의 벚꽃을 흩날렸다. 나는 다시 내려갔다. 클럽에 도착하니 지민이 새 코치와 웃고 있었다. 젊은 남자, 서울 출신. 서연 씨, 그녀의 놀란 표정. 나는 돌아섰다. 잘 지내. 하지만 속은 찢어졌다. 배신, 아니, 포기. 그녀가 선택한 안정. 나는 서울로 돌아와 술을 마셨다. 친구, 유일한 게이 친구가 위로했다. 한국에서 레즈비언 사랑은 전쟁이야. 포기하지 마. 시간이 흘렀다. 여름, 제주의 더위가 피부를 달궜다. 소셜미디어에서 지민의 사진을 봤다. 새 코치와 해변에서. 행복해 보이네. 나는 삭제했다. 하지만 잊지 못했다. 그 손의 온기, 그 키스. 나는 직장 그만두고 프리랜서가 되었다. 마케팅 컨설팅, 제주 관련 프로젝트. 제주 LGBT 관광 아이디어. 커뮤니티에서 지지를 받았다. 가을이 다시 왔다. 1년 후 클럽으로 갔다. 지민 씨 만나러 주인 할아버지가 말했다. 아이고, 헤어졌다고 들었네. 들어가. 지민은 마구간에 있었다. 서연아, 그녀의 눈이 커졌다. 새 코치는 떠났다. 실수였어. 안정 찾으려 했지만 당신이 아니면 안 돼. 그녀의 고백. 눈물이 흘렀다. 나도. 미안해. 가족 탓으로 당신을 밀어냈어.
우리는 다시 시작했다. 하지만 이번엔 조심스럽게. 공개 안 해, 아직. 이지민이 말했다. 제주의 작은 공동체, 소문이 무게. 우리는 비밀 연애를 했다. 밤에 만나 해변에서 산책. 언젠가 자유로워질 거야, 내가 말했다. 그러나 고조는 왔다. 엄마가 제주로 내려왔다. 클럽에서 마주쳤다. 이게 내가 선택한 삶이야? 그 여자랑 소리쳤다. 지민이 나섰다. 서연 씨 어머니, 사랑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제발 이해해주세요. 엄마의 슬픔. 내 딸을 망치네. 나는 외쳤다. 엄마, 이게 나예요. 레즈비언이에요. 받아들여요. 싸움 후 엄마는 떠났다. 하지만 편지가 왔다. 서연아, 엄마 잘못했어. 뉴스 봤어. LGBT 권리 운동. 내가 행복하면 변화의 시작. 지민과 나는 클럽을 확장했다. LGBT 친화적 승마 프로그램. 카우걸의 손시라는 이름으로. 하지만 배신이 다시 왔다. 클럽 직원, 지민의 옛 친구가 소문을 퍼뜨렸다. 지민이 레즈비언이래. 클럽 위험에 손님 감소. 마을 회의에서 공격. 제주 이미지도 나빠져 지민이 무너졌다. 서연아, 나 포기할래. 위기는 절정에 달했다. 클럽 문을 닫을 뻔했다. 우리는 서울로 갔다. LGBT 단체 미팅. 한국에서 우리는 싸워야 해. 활동가들의 말. 나는 영감을 받았다. 제주에서 캠페인 할게요. 지민과 함께 포스터 만들기, 사랑은 자유 슬로건. 제주의 벚꽃 아래 촬영. 그녀의 손잡은 사진. 반발은 거셌다. 보수 단체 시위. 동성애는 한국 문화 파괴, 뉴스에 나왔다. 엄마가 다시 연락. 서연아, 위험해. 돌아와. 하지만 나는 엄마, 지켜봐요 라고 했다. 지민의 어머니도 돌아섰다. 미나, 자랑스러워, 변화의 물결. 고조, 마을 축제에서 대치. 보수파 vs 우리. 지민이 연설. 제주 바람처럼 사랑은 자유로워요. 나와 서연 씨의 사랑처럼 박수 소리. 하지만 돌팔매. 지민이 다쳤다. 병원에서 나는 울었다. 포기 못해. 그녀가 웃었다. 나도. 회복 후 우리는 결혼식 했다. 비공식, 해변에서. 친구들, 단체 멤버. 영원히 함께. 반지가 빛났다.
1년 후 클럽은 번창했다. LGBT 관광객 증가. 우리는 결혼 인정받았다. 법적 아니지만 마음은. 엄마가 왔다. 미안해. 축하해. 눈물의 포옹. 제주의 가을, 다시 초원. 말 타고 달렸다. 그녀의 손잡고. 심장이 멎을 듯하지만 이제는 영원히 뛸 거야의 행복, 인간적인 결말. 사랑은 이겼다.